이 우주의 별들은 과연 몇 개나 있을까요? 호주의 국립대학의 천문학자들은 7의 22승개의 별이 우주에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7에 공이 22개가 들어가는 것입니다. 구태여 숫자로 표현하다면 700만 경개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지구의 모든 사막과 모든 해변의 모래 숫자를 합친 것보다도 10배 많은 숫자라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숫자인 것입니다. 지구는 평균 기온이 15도이고 지구의 지름은 13,000km라고 합니다. 그리고 태양은 표면 온도가 6,000도이고 또 중심 온도가 1,500만 도라고 합니다. 이것은 사람으로서 보통 상상할 수 없는 온도인 것입니다. 그리고 태양의 지름은 140만 킬로미터로 지구의 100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태양의 부피는 지구의 130만 배이고, 그리고 태양과 지구의 거리는 1억 5천만 킬로미터입니다. 태양으로부터 지구까지 빛이 오는 데는 8분이 걸린다고 합니다. 태양계에서 가장 가까운 행성은 4.2광년 떨어져 있다고 합니다. 지금 보이는 것들이 좁쌀이라고 할 수 있는 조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일 작은 조를 재보겠습니다. 제일 작은 조가 1mm 정도 됩니다. 1mm, 1.5mm 정도 되는데 그냥 1mm로 쳐가지고 한 1mm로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테니스 공을 한번 지름을 재보겠습니다.
지름이 6.5cm 정도 됩니다. 지름이 66.5cm. 그렇다면은 테니스 공이 태양이라고 한다면 태양의 지름인 140만 킬로미터입니다. 그리고 지구의 지름은 13,000 킬로미터 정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름이 태양과 지구의 지름의 크기는 100배 정도 차이가 납니다. 지금 테니스공이 6.5cm가 지름이니까 0.6 정도가 지구의 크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0.6mm 정도. 그러나 지금 0.6mm 정도가 없으니까 지금 1mm 조금 넘는 이 좁쌀을 지구의 크기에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테니스공이 태양이라고 한다면 지구의 크기는 바로 요 좁쌀의 크기가 되는 것입니다. 좁쌀보다 더 작을 겁니다. 저게 반 정도 크기입니다. 좁쌀 정도의 반. 그러나 6mm, 0.6mm 정도가 없으니까 저 좁쌀로 지구를 친다면 지금 테니스 공과 저 좁쌀의 크기가 바로 태양과 지구의 크기의 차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저게 망치가 있는 요 거리가 저 지구와 태양과의 거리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6.5cm의 테니스공의 100배인 6.5m가 6.5m의 거리가 지구와의 태양과의 거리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저게 태양이라면 지구와의 거리가 저쪽만큼 되는 것입니다.
테니스공이 태양이라면 저 정도 되는 게 저기 망치 있는 저쪽이 지구의 거리라고 할 수, 좁쌀만큼 되는 것이고, 이 정도 거리에서 지구와 태양과의 거리가 이 정도 되면서 지구가 이런 정도의 크기의 지구가 공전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 정도의 크기의 좁쌀, 그리고 저기 보이는 테니스공, 이것이 지구와 태양과의 거리, 그리고 지구의 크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저 정도의 거리가 태양과 테니스공이 태양이라고 한다면 이 정도의 거리에서 지구가 돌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저 테니스공이 거기서 저기 보이는 저 끝에 줄자, 저기 빨간 부분이, 저 빨간 부분이 태양과 지구와의 거리가 되겠습니다. 저게 테니스공이 태양이라면 저쪽 보이는 저기 줄자 빨간 부분이 지구 정도의 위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저 보이죠? 테니스공에다가 저쪽 보이는 빨간 자, 저게 태양과 지구와의 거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